아, 이번 시간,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는 R을 활용한 교육 분야의 데이터의 탐색적 데이터 분석 두 번째 강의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강의에서는 어, 데이터 분석을 위한 R의 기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강의에는 크게 네 가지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는 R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보고, 두 번째는 R의 데이터 타입, 세 번째는 R의 데이터 다루기, 네 번째는 R의 시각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어, 제가 이제 데이터 분석을 위해 사용할 R이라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이란 무엇이냐면 통계 계산과 그래픽을 위한 프로그래밍 언어이자 소프트웨어 환경을 말합니다. 그냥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R 프로그램을 어, 뜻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에스피에스에스 프로그램이나 R 프로그램이나 각각의 통계 계산을 위한 프로그램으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데, R의 특징은 오픈소스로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뉴질랜드 오클랜드 대학의 로버트 젠틀맨과 로스 어, 이하카라는 두 명의 교수에 의해서 개발이 되었는데요. 그 사용자가 제작한 패키지들이 계속 추가되면서 그 기능이 계속적으로 지금도 계속 확장되고 있습니다. 특히 R이 굉장히 각광받게 된 것이 데이터 시각화가 매우 뛰어나다는 점입니다. 바로 어, 출판 인쇄가 가능할 정도로 어, 그 가능할 정도로의 그 고성능 시각화가 어, 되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 대해 굉장히 어, 많은 사람들이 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엠에스 윈도우즈, macOS, 리눅스와 같은 다양한 오에스, 오에스에서도 사용이 가능한데, 최근 어, RStudio, 최근에는 이제 Posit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었는데요. 이, 이 통합형 아이디이를 통해 사용이 가능합니다. 결국에는 이 RStudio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R 프로그램을 먼저 깔고 그 다음에 RStudio를 깔아야 활용할 수 있습니다. R의 핵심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능은 데이터 처리의 기능입니다. R에서 제공하는 기능을 사용하면 데이터 조작이 매우 쉽고 다양한 유형의 데이터 구조를 처리할 수 있는 다양한 함수와 패키지들을 제공합니다.
흔히들 요즘에 데이터 분석을 하는데 파이썬과 R들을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요. 어떤 게 좋으냐라고 하는 그런 얘기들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하시는 말씀이 데이터 처리, R에서 제공하는 tidyverse라고 하는 그런 어, 패키지를 사용하면 매우 데이터에 어, 자기가 원하는 데이터를 필터링하고 새로운 column을 만들고 하는 작업이 매우 쉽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다 사용하시는 분들은 어, 데이터 처리에 대해서는 어, 파이썬보다는 R이 훨씬 성능이 좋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두 번째로 제공하는 기능은 통계 분석 기능입니다. 너무너무 당, 당연하게 R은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통계 분석을 위해, 데이터 분석을 위해 사용하는 툴이기 때문에 당연히 통계 분석 기능이 제공이 되겠죠. 선형회귀, 선형회귀 분석, logistic 회귀 분석, 분산 분석 등 전통적인 통계 분석이 가능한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세 번째로 데이터 시각화 기능입니다. 앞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R이 가장 각광받는 어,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데이터, 이 R에서 만든 데이터 시각화가 바로 출판물에서도 쓰일 수 있을 만큼 높은 품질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높은 품질의 어, 데이터 시각화는 지지플롯, Plotly와 같은 어, R에서 제공하는 시각화 패키지를 사용해서 고품질의 정적 그리고 동적 시각화가 가능합니다. 네 번째로 제공하는 기능은 머신러닝 기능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통계 분석은 어, 전통적인 통계 분석 기능, 그러니까 어, 가설을 세우고 그 가설에 대한 검증을 하거나 모집단의 어, 추정 정보를 만드는 그러한 통계 분석, 어, 기존의 전통적인 통계 분석 프레임워크에서 사용하는 분석 기법이었다면 머신러닝은 최근에 빅데이터 시대에 들어오면서 어, 각광받고 있는 기능입니다. 지도학습, 비지도학습, 강화학습에 사용되는 다양한 머신러닝 알고리즘을 실행시키고 이 결과를 어, 보기 위한 다양한 기능들을 R에서 제공합니다. 머신러닝이 돌기 위해서는 당연히 빅데이터가 필요합니다. 수메가부터 수십 기가에까지 이르는 대용량의 빅데이터 처리가 가능합니다. 예, 지금 많이 사- 그, 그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에스피에스에스 같은 경우에는 어, 통계 분석이 에, 굉장히 그 엑셀 형태로 되어 있는 통계 분석이 가능하지만 이 빅데이터 수십 기가에 이르는 대용량의 데이터의 처리에는 조금 어, 속도에 한계가 좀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R에서 어, 빅데이터를 처리하는 것이 훨씬 수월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R에서 제공하는 것은 웹 어플리케이션의 개발입니다. 단순하게 R 그 환경에서 내가 원하는 통계 분석과 머신러닝 알고리즘을 돌리는 것도 가능하지만 그, 돌, 그, 그 통계 분석이나 머신러닝 알고리즘들을 웹에 어, 올리고 웹에서 직접 실행하고 해서 여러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도 어, 개발이 가능합니다. 그러한 어플리케이션은 R에서 제공하는 Shiny라고 하는 패키지를 통해 웹에서 작동이, 작동이 가능한 어플리케이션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R은 어떤 분야에서 사용이 될까요? 대표적으로 사용되는 R은, 아, R의 분야는 학술 연구 분야입니다. 앞에서도 파이썬과 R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파이썬은 대부분 데이터 엔지니어링, 결국에는 데이터를 가지고 어떤 특정한 공학적 기법을 사용해서 여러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만든다거나 웹사이트를 만든다거나 할 때 파이썬이 많이 사용되지만 단순한 연구, 일회성 연구의 경우에는 어, R이 굉장히 많이 사용됩니다. 그래서 대학원이나 이런 학술 연구 하시는 쪽에서는 파이썬보다 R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비즈니스와 산업 분야에서 사용이 되지 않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비즈니스에서 필요한 데이터 분석, 재무 모델링, 그리고 예측 분석에도 R이 매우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구글 같은 경우에도 아직도 R을 기반한 데이터 분석 팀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 데이터 분석 결과를 가지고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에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정부 및 비영리 단체에서도 많이 사, 사용합니다. 정책 분석, 공중보건 연구, 인구통계 연구 등의 그, 화, 그 활용이 가능하고 강력한 분석 기능을 통해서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분석하고 증거에 기반한 의사결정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정부나 비영리단체의 연구에 주로 많이 사용합니다. 앞에서도 학술 연구에 많이 사용된다고 했는데요. 정부도 어, 정부에서 발주하는 연구라든지 비영리단체의 연구에서 많이 사용합니다. 또 많이 사용되는 어, 또 분야가 의학과 생물학 분야에서 특히 R이 좀 많이 사용됩니다. 물론 이 의학과 생물학 분야에서도 다른 어, 파이썬이나 다른 툴도 많이 사용되지만 사실 R이 가장 많이 사용되는 쪽이 이 의학과 생물학 분야, 생물학 분야라고 어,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도 금융 분야에서도 많이 사용되고 사실 여기에 어, 기재되지 않은 굉장히 여러 분야에서도 폭넓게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